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기 회전력과 자기 쌍극자 모멘트에 대해서 해볼 건데, 일단 회전력에 대해서는 이러한 공식이 있는 걸 아시나요? 토크라는 회전력이라는 공식이 이렇게 moment arm이라는 R 벡터와 위치 벡터는 아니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Moment arm과 힘 F, 어떤 회전력을 발생시키는 힘과의 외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러한 공식을 모르셔도 제가 이번 영상 진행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보시다시피 직사각형 전류가 흐르는 루프가 있어요. 그럴 때 이 길이는 L, 세로 길이는 L이고 폭은 W라고 할게요. 그럴 때 우리가 우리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스터디를 했다시피 도선이 자기장에 의해서 받는 힘이 일단 로렌츠 힘 법칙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유도를 할 수가 있었죠. IDL와 자기장, 자속밀도라고도 하지만 자기장과의 외적을 한 걸 integral 해주면 그게 자기력이 됐어요. 도선이 받는. 이 전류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흐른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기장이 이렇게 작용을 하면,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작용을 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오른쪽에 일단 써드릴 거고요. 그랬을 때 자기력은 이 세로 변 말고는 안 받죠. 그러니까 위아래 변에 대해서는 자기장이랑 평행하기 때문에 외적의 성질에 의해서 수학적으로 힘을 안 받게 돼요. 왜 그러냐면 외적은 A와 B를 외적하면 그 두 개 사이각의 사인 값으로 크기가 정의가 되죠. 근데 그렇게 정의가 이렇게 유도가 되는데 그때 사인 0도나 180도가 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평행하면. 그래서 외적값이 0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두 개의 변 말고는 어떤 힘을 받지 않고 저 두 개의 변만 힘을 받게 될 텐데, 일단 왼쪽 변에 대해서 미쳐지는 힘의 방향을 오른손 법칙으로 고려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른손 법칙은 제가 자주 강조드리지만 오른쪽 위에 뜨는 배너에서 이미 했죠. 그래서 그걸 참고하신다면 일단 DL 벡터는 왼쪽 변에 대해서는 손을 뻗으시고, 근데 엄지손가락이 밑을 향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자기장 B, 자속밀도 벡터 방향으로 감아줘야 되니까 내치는 방향이 아니라 감아지는 방향으로 되려면 엄지손가락이 밑을 향하도록 이렇게 뻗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속밀도 B, 자기장이라 해도 돼요. 자기장 B 벡터 쪽으로 감아주며 이렇게 밑을 향하는 것이 엄지손가락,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향하는 방향이에요. 그게 바로 외적 벡터의 방향이죠. 그래서 힘의 벡터 방향이 왼쪽 변에 대해서는 밑을 향하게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대해서는 위를 향하게 됩니다. 그 왜 그러냐면 이번에는 이렇게 손을 딱 펼치시면 우리를 향해서 손을 펼치되 엄지손가락이 위를 향해야 되겠죠. 그래서 위를 향하게 됩니다. 왜 위를 향하게 되느냐? 감아줘야 되니까. 자속밀도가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감아줘야 되겠죠.
그럴 때 우리가 이 힘은 힘의 크기가 둘 다 IBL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때 I는 전류, 흐르는 전류 값이고 B는 일단 균일한 자기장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때만 성립하는 회전력이겠지만 균일한 자기장이라면 저 B가 integral 밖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죠. 그리고 L이 된다는 건 세로의 길이, 즉 변의 길이에요. 이렇게 된다면 그 수직한 방향이 어느 방향인지 위아래의 방향만 정의할 수 있으면 결국에는 우리가 이 힘의 크기를 알면 힘을 안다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IBL, 결국에는 IB 밖으로 빠져나오고 integral DL이 돼서 크기는 IBL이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헷갈리시면 질문 주셔도 됩니다. 결국 우리가 이 F는 IBL이고 크기는 반대가 되니까 이 전체적인 미소 전류 루프, 미소라고 하기보단 전류 루프, 직사각형 전류 루프가 받는 힘은 전체 힘이 상쇄가 돼요. R자 힘이 0이란 말이죠. 하지만 토크는 받아요. 회전력을 받게 돼요. 그걸 좀 더 면밀하게 보기 위해서 이 자속 밀도, 즉 자기장이라 부르는 것을 이렇게 평행하게 놔두고 겹쳐 놓는 걸 이렇게 한 줄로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 눈앞에 이렇게 딱 가로로 두면. 그랬을 때 이게 바로 그거예요. 미소 전류 루프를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는 걸로 보는 거예요. 만약 기울어지지 않고 자기장이랑 평행하다면 힘을 위아래로 받게 되니까 완전 회전하게 되겠죠. 하지만 좀 더 일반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그러한 경우뿐만 아니라 이렇게 기울어진 경우도 애초에 봐야 돼요. 그랬을 때 이 전류 루프가 면적이 없는 선이지만 그 선 사이에는 면적이 있죠. 마치 스토크스 정리 풀듯이. 그럴 때 면적에 대한 법선 벡터를 n 벡터라고 하고 단위 벡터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힘을 이렇게 위아래, 아래 위로 작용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회전력을 계산할 수 있을 텐데 이 각도 있죠. 이 각도. 이 반짝이는 위의 각도와 이 위의 각도가 의미하는 말이 뭐냐면 토크는 moment arm과 힘과의 외적이죠. 근데 moment arm이 뭐죠? 그렇죠. 저기 힘까지 거리를 나타내서 파란색 한쪽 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변이라는 건 2분의 W만큼의 크기를 갖는 거겠죠. 나중에 하겠지만 그거랑 힘, 민트색 방향의 힘과의 외적을 해주면 사인 사이각이 되는데 그 사이각이 저 각도가 되는 거죠. 잘 보시면 이 각도랑 같아요. 뭐가? 사인 값이. 각도가 같다는 건 아니에요. 딱 봐도 안 같죠. 하나는 둔각이고 하나는 예각이니까. 근데 이게 사인 함수의 정리 중에 공식 중에 보각 공식이라고 사인 세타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같다는 공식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저 이 각도랑 이 각도의 사인 값이랑 저 위에 각도의 사인 값이랑 같다는 걸 증명함으로써 새롭게 외적으로 정의를 할 거예요. 토크를. 자, 이걸 그때 이 각도를 알파라고 했으면 이 사인 알파가 진짜 저 위에 사인 값이랑 같은지를 볼게요. 이렇게 수선을 일단 내립시다. 수선을 내리면 사실 우리가 뭐 수능 문제 풀듯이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저 각도를 x라고 둘 수 있죠.
그냥 둔 거예요. 이걸 이 x 더하기 저 위의 각도가 180도가 되게끔 이렇게 각도를 잡아주고, 그랬을 땐 이 각도랑 x를 더하면 180도인데 이게 어쨌든 직각삼각형이죠. 왜냐하면 저게 수선이니까 이것도 수직이 될 거고, 그러면 이 새로운 각도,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직각삼각형 내에서의 각도를 s라고 한다면 s랑 x를 더한 건 90도죠. 이유 아시죠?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180도니까 그 중에 90도를 빼면 나머지 두 내각의 합이 직각삼각형 내에서는 90도가 될 거예요. 근데 이것도 90도이기 때문에, 그죠? 왜냐면 수직인 법선 벡터라고 했으니까 이게 90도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럼 S랑 알파 더한 것도 90도인데 S랑 X를 더한 게 90도니까 각도의 성질에 의해서 알파랑 X는 똑같은 값의 각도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복합공식에 의해서 sin x는 sin 위의 각이랑 같은데 그 x가 알파랑 같으니까 아, 이 각도의 sin 값은 sin 알파다. 자, 이걸 왜 증명했냐면 원래는 외적을 할 때 저 위의 각도로 sin 값을 잡아야 되는데 이제 sin 알파로 값을 잡음으로써 이러면 이 법선 벡터랑 자속 밀도 벡터의 외적으로 정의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원리죠. 그런 추론이죠. 기대감. 그랬을 때 이게 W만큼의 폭을 가지는 그림이었잖아요. 그러면 이 토크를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 일단 아래 위로 작용하는 힘이라는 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끔 하겠죠. 둘 다. 그러면 토크는 일단 F라는 그 토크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벡터 방향을 떠나서 일단 크기만 구하자면 힘 F에 W sin 알파만큼을 곱한 값이 될 거예요. 외적이기 때문에 sin 알파가 붙는 거죠. 이때까지 유도했던 그게 부분이죠. 그죠? 근데 W만큼의 곱한 이유는 moment arm의 길이이기 때문이며 그 moment arm이 원래는 2분의 W여야 되는데 왜냐면 반을 나눴으니까 아래에 대해서도 2분의 W, 위 방향 힘에 대해서는 또 2분의 W만큼 이렇게 모멘트가 회전하는 거니까요. moment arm이. 근데 그 힘 F에 2분의 W 곱하기 sin 알파 곱하기 2를 해줘야 되죠. 아래 위로 작용하니까 동시에 두 배의 회전력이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흔들거리는 위의 공식 F는 IBL을 우리가 유도를 해봤는데 그러면 이 F를 IBL을 대입하면 FW sin 알파를 IBLW sin 알파로 고칠 수가 있죠. 이때 이걸 좀 주의 깊게 보면 이건 면적이에요. 일반적으로 면적이죠. 왜냐, 직사각형 루프의 면적이 L 곱하기 W니까 이걸 S로 바꿀게요.
그러면 이 ISN이라는 새로운 벡터를 정의합시다. 그거를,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전류의 크기를 갖고 또 그 곱하기 면적의 크기도, 그러니까 전류 곱하기 면적의 크기를 갖는 벡터를 어떤 루프의 면적의 수직한 법선 방향의 벡터를 m이라는 벡터로 새롭게 정의를 내리는데 이게 바로 자기 쌍극자 모멘트라는 벡터가 돼요. 그걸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보겠지만 어쨌든 이걸 이용하면 이러한 공식으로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죠. N과 B가 이루는 각도가 알파인데 그게 사인 알파니까 결국엔 이렇게 외적으로 정의한다면 M, B과의 외적이 ISN 그리고 B 이렇게 뭐 X 방향을 할까 이렇게 외적을 정의할 수 있으니까 결국에는 회전력은 M 벡터와 B 벡터의 외적으로 정의할 수 있으므로 좀 더 편리하게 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기 쌍극자 모멘트를 안다면 더욱더. 그래서 우린 이러한 공식을 알게 된 거예요. 다시 회전력은 자기 쌍극자 모멘트와 자속밀도 외적인데 이때 자속밀도와 외적되는 이 자기 쌍극자 모멘트는 어떤 루프에 흐르는 전류값 곱하기 그 루프 안의 면적 그리고 면적의 수직한 방향의 단위 법선 벡터의 방향을 갖는 그러한 벡터가 자기 쌍극자 모멘트가 되는 거죠. 사실 이게 더 중요해요. 회전력이 자기 쌍극자 모멘트와 B 벡터의 외적이라는 것보다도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나중에 뭐 다음 영상이든 다다음 영상이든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좀 비단 직사각형 루프뿐만 아니라 이게 원형이더라도 이게 S는 임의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원형이면은 원형의 루프인데 정확히 원인데 그 원의 반지름이 A면 I 파이 A제곱 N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꼭 직사각형이 아니어도 확장시킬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도를 해봤는데 어쨌든 회전력과 자기쌍극자 모멘트의 정의를 살펴봤고요. 이런 수학적인 의미보다도 다다음 영상까지는 물리적인 의미를 보시게 될 텐데 그런 영상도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